지금은 8시 47분. 언니랑 별 보러 가고 있어요. 어디 가지? 거기가 어디지? 춘천 어디지?
건승 어딘데? 까먹었어.
아무튼 그 건승 어디를 가고 있어요. 건승 어쩌구가 아니고
건보령 승호대.
건보령 승호대였대요. <laughs> 진짜 깜깜하다.
응. 여기는 고라니 나오겠다, 진짜.
별은 잘 보이겠다, 깜깜해서.
잘 보여야지. <laughs> 무서워.
여기 맞아?
몰라. DMZ 표지판 보니까 더 무서워.
갑자기 너무 외진데로 왔는데?
내리지 마. 그래도 터널 보니까 반가운데?
왜?
아까 너무 무서웠어.
아까 갑자기 외진데로 갔어. 그럼 터널에 차가 하나도 없는데?
오고 있잖아.
어디?
맞아표. 아, 심각한 분위기 연출하지 마.
네, 터널 끝난다. 아, 아니네, 안 끝나네. 끝날 때까지 찍고 싶었는데.
엄청 길어.
너무 길어서 못 찍겠어. 근데 조금 무섭다.
응.
엄청,
한파주의보인데. 별 보러 가는 사람들 우리밖에 없어.
근데 조금 무섭지 않아, 길이?
어, 무서운데? 고라니 나올 것 같아.
엄청 외진데인가 봐.
불빛이 없어야 되니까. 이게 끝이야?
왔는데,
너무 무서워. 못 내리겠어.
뭐지? 어떡하지?
그래도 내려보자.
아, 여기서 내리는 거야?
어, 여기 도착지야. 승호대. 이렇게만 있어.
내려?
내려야지.
내려보자, 그럼.
무서워.
나도. <laughs> 원래 별 보는 데가 이런가?
몰라. 자, 우선은 시동을 끄고.
조금 무서운데?
이게 나오는 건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별 진짜 많은데 하나도 안 보인다.
카메라에 안 담기네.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카메라에 안 담겨. 어, 아니야, 아니야. 몇 개 보인다.
몇 개 보여?
잠깐만. 진짜 많은데.
그렇게 가만히 있어. 오, 강령 별 나오네?
어, 자세히 보면 보여.
근데 이거 봐.
잠깐만.
밀어. 야, 삼각대.
삼각대 챙겨가야지. 이제 다 보고 집에 가고 있어요. <laughs> 어땠어? 별 본 소감이?
두 번 다시는 안 와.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저기.
아, 근데 좀 무서워.
저기, 무슨 전망대 이런 데도 없고, 그냥 갓길 주차해가지고.
맞아. 그냥 길에다가 차 세워서 본 거잖아.
아, 절레절레.
별은 진짜 많고 엄청 예뻤는데
두 번 다시는 안 와.
<laughs> 너무 무서워.
못 모르고 오니까 왔지.
다음번에 딴 데 가자.
그래. 여긴 아닌 것 같아.